행사의 진행을 맡은 게임캐스터 전영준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행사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The First Experience 프로그램 함께하겠습니다. 보시죠.
지금 희망의 날개가 세상을 향한다. The 카마엘.
자세한 설명을 해주실 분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2의 리드 디자이너시죠. 한재혁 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리니지2 게임 디자인 팀을 맡고 있는 한재혁입니다. 그러니까 혼돈의 왕자라는 거를 한 저희가 2년 전부터 이제 준비를 했어요. 제멋대로면서도 굉장히 그 매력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그런 신종족을 원했고, 그 새로운 기존 종족에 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신종족이라는 걸 좀 처음으로 선보이자고 선택을 했고요.
안녕하세요. 네, GM 레오폴드입니다. 지금부터 시연을 통해서 카마엘의 실체를 하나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로그인 화면부터 시작해서 카마엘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생방송 12회, 녹화방송 1회 출연한 GM 레오폴드의 설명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10세 미만 아동과 함께 오셨는데 이거 어떻게 같이 오게 되신 거예요?
아, 원래는 남편이 휴가 기간이라서 같이 오려고 했는데요. 지금 열이 많이 나서 아파서 집에서 게임을 하고 있고요. <laughs> 대신에 8살짜리 아들을 학교 끝나는 대로 데리고 왔어요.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2부 행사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마엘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인사드립니다. 리니지2 게임 디자인 팀을 맡고 있는 한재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니지2에서 시스템 디자인을 맡고 있는 이인재라고 합니다.
네.
40렙 때 사냥터가 많이 나왔는데요. 보면 앞으로 렙제가 더 풀리는지.
레벨 제한은 이번 업데이트에는 풀리지 않고요. 다음 업데이트 정도에 또 새로운 시스템과 함께 레벨 제한을 풀려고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그 지역마다 레벨이 따로 존재하는지 아니면 그 거의 비슷한 몇 레벨까지는 돼야지만 요새전을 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60레벨 초반 정도랑 그 다음에 70레벨 초반 정도 이렇게 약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저희 기획 의도는 되도록이면 중규모 아니면 소규모 혈맹이 두 파티나 세 파티 정도가 가서 요새를 점령하고 그렇게 PVP를 경험시키는 게 일단 목적이었거든요.
칼검이랑 마검에 대해서 유저들이 제일 부담을 가지는 게 자기의 그 캐릭터가 노출되는 거거든요. 문제는 그 캐릭터가 이제 맞아 죽을 때잖아요.
죽어도 노출이 안 되게 일단 만들었고요. 부활을 받으면 그때부터 노출이 됩니다. 가까운 마을을 가시거나 부활을 받았을 때.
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CM의 오른쪽 광도! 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자리에서 더 반가운 마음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